아마추어 골퍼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알려드리는 친절한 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골프장 안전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골프 뭐 서서 치고 서 있는 공 때리고 이렇기 때문에 음 뭐 위험할 일이 없다고도 생각하실 수 있지만 최근에는 골프장 안전사고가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타구 사고도 굉장히 많고요. 어, 여러 가지 일화도 좀 있을 것 같은데 김형주 프로 어떤 사고를 좀 들어보셨나요?
전 친한 친구인데요. 이제 여자 아이거든요. 근데 저랑 동갑인데 지난 겨울에 있었던 일이었는데 네.
아, 실화예요? 음.
그 추운 겨울이었대요. 이제 골프장을 갔는데 너무 추워서 일 번 홀에서 카트에서 이 뒤에 앉아 가지고 이러고 있- 앉아 있던 거죠. 그래서 이러고 앉아 있는데 이제 캐디 언니분께서 이제 우회전을 <laughs> 급격한 데서 우회전을 했는데 이러고 있다가 우회전했었을 때 이렇게 또 넘 넘어진 거예요.
웃으면
진짜로.
카트에서?
카트에서. 근데 한 오십 미터 갈 때까지 몰랐대요.
떨어진 줄?
떨어진 걸 그냥 아무 소리도 없이 어 하고 쓰러.
아니 옆에 옆에 <laughs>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재연을 너무 잘해 주셔 가지고.
어머, 웃을 일이 아닌데. 그러니까.
근데 아 웃기긴 해요. 웃긴데 웃긴 게 이제 아 다치진 않았고요.
어.
결국 다치진 않았는데 일 번 홀에 그렇게 넘어지고 나머지 세 명의 동반자는 플레이를 다 하고요. 넘어진 친구는 이제 다른 동반자가 칠 때까지 격리실에서 누워 있다가
<gasps> 웃긴 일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에 있는 뭐 못에 찔리는
큰일 나죠.
아 네.
그런 것도
맞아요.
큰일 나요.
들어봤고 또 정말 심하게 떨어져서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사망사고까지도 제가 들어본 경우가 있습니다.
네네네.
그러니까 카트 안전사고는 정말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 같고 저희가 아까 이야기하다가 뭐 발이나 손을 내놓고 있다가 다치는 경우도
음.
어.
네.
있잖아요.
이렇게 카트 타고 가다가 많은 분들이 이제 카트 밖으로 다리 하나 이렇게 내고 가 네 꼬고 있거나
다리 꼬고 있고. 네.
아 맞아.
내고 있는 경우 많은데 이게 사고로 이어지면 척추 신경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대요. 그래서 꼭 카트 탈 때는 탑승 제대로 하시고 앞에 손잡이 급커브 있으면 손잡이 잡아 주세요.
네. 맞아. 네, 그러니까요. 뭐 "손잡이 잡아주세요." 그러는데 그게 생각보다 '손잡이를 잡을 일이야?'라고 하는데 이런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
음.
이 카트 사고는 이렇게 많이 일어나고 타구 사고도 굉장히 많잖아요. 혹시 같이 라운드 하다가 타구 사고 당하거나 또 보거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?
저는 골프 치면서 딱 두 번 있었는데 일단 어렸을 때 훈련을 갔어요. 훈련을 갔는데 이제 남자 프로 지망생들은 블루티, 블랙티에서 치고 여자 프로 지망생들은 이제 화이트 티에서 치는데 이제 당연히 이제 저희들은 많은 훈련이 되어 있으니까 미스샷을 안 한다고 생각하고 남자 선수 지망생들이 쪼끔 앞에 있었어요, 화이트 티보다.
음.
근데 이제 top ball을 쳐 가지고 드라이버 top ball을 쳐서 엉덩이에 맞 맞는 거.
<laughs> 다행이다
예.
아 그나마 다행이네요.
네네네.
그래도.
엉덩이에 맞는 거 한 번 봤고 그다음에 작년이죠. 어 저희 행사가 있었는데 옆 홀에서 넘어온 타구에 얼굴을 맞은 프로가 있었어요.
어.
네. 근데 그때 그 포어라고 얘기를 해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거예요.
음.
그래 가지고
이제 이렇게 골프공이 작으니까 아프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골프공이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볼이라고 외치는 줄 아는데 사실 이게 볼이 아니라 포어라고 해야 되는 거죠?
그쵸. F 발음을.
예.
예. 그래야 더 이게 울림이 더 크대요. 예.
오.
음.
볼 이것보다 폴 하는 게 더 크다고
네.
음.
그 그러니까요.
예 하더라고요.
요즘에는 또 홀 간 간격이 좁은 골프장도 많고 또 빨리 진행을 시키기 위해서 앞에 가서 있다가 또 이런 타구 사고를 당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같이 가는 분들한테 동반자들한테 좀 조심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 편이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좀 조언을 해 주시나요?
어 절대 동반자가 플레이를 할 때 절대 그것보다 앞에 나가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
음.
보통 뒤로 오는 사고는 일어나지 않는데 앞으로 먼저 나가다가 맞는 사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절대 동반자가 샷하기 전에는 그 앞선상으로 안 나가주는 게 굉장히 좋 좋을 것 같아요.
네. 자, 이렇게 오늘은 친절한 팩토리 좀 안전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골프를 즐겁게 재밌게 치기 위해서는 이런 안전도 잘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쉽게 잊을 수 있는 안전사고 한 번 더 유념하셔서 즐겁게 골프 즐기시길 바랍니다.